안녕하세요. 홍익대학교 2021년 졸업작품 패킷 커넥터의 개발을 진행한 이상원입니다. 오늘은 패킷 커넥터의 소개 영상으로서 pre-production, main production, 그리고 post production의 영역을 나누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pre-production입니다. 패킷 커넥터는 제가 데이터 통신을 공부할 때 TCP는 TCP/IP처럼 묶여서 다뤄지는데 정작 TCP는 UDP랑 역할이 같네? 그럼 TCP랑 IP가 연인관계인데 UDP가 이걸 질투한다는 설정이면 어떨까라는 발상에서 시작된 작품입니다. 게임에는 총 5가지 IPv6, SCTP, TCP, UDP, 그리고 daemon 총 5개의 프로토콜이 등장하고요. 처음에는 모든 프로토콜의 가장 최상위 개발자라는 느낌의 투자자라는 캐릭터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게임을 개발하다 보니 저의 의도와 맞지 않은 것 같아서 결국 결과물에서는 이 캐릭터가 빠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캐릭터들 외에도 TCP의 옛 파트너인 IPv4라던가 데이터 링크에서 패킷을 옮기는 Packet Rabbit이라는 오리지널 요소 또한 존재합니다. 다음으로 main production인 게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게임 개발은 유니티, 게임 내 리소스는 아이패드의 어플리케이션 Procreate를 이용하였어요. 게임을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이게 저희 게임의 가장 처음 보게 되는 게임 메인 화면이고요. 여기서 클릭을 하면은 캐릭터 선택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캐릭터 선택에서는 각 캐릭터들의 스킬과 그리고 캐릭터들의 배경을 알 수 있는데요. 캐릭터들의 배경을 간략히 설명드리자면은 최고의 프로토콜이 되고자 하는 UDP와 그런 UDP를 응원하고 그녀와 함께 산책을 나가는 길에 IPv4에게 자신의 친구를 소개해주려고 하는 TCP, 그리고 IPv4의 후속작으로 나왔지만 기계로 제작되었기에 자신의 존재에 의문을 가지고 있는 IPv6, 그리고 SCTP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별한데요. 제가 데이터 통신을 할 때 TCP, UDP는 제대로 가르치면서 SCTP는 대학원 과정이라면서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SCTP가 이걸 안다면 어떻게 반응할까? 혹시 화내진 않을까 하는 설정에서 TCP, UDP의 인기를 좀 부러워하면서 TCP, UDP를 쓰러뜨리고 최고의 프로토콜이 되려고 하는 캐릭터가 바로 SCTP입니다. Demon 같은 경우에는 처음엔 투자자하고 좀 관련이 있는 캐릭터였는데요. 그런데 결국은 투자자가 결과적으로 게임에서 빠지게 되면서 UDP의 친한 친구, 동시에 게임의 제4의 벽을 좀 통과해주는 그런 친구가 되었습니다.
게임의 경우 저희가 포트 번호를 이용해서 용량층에서 어떤 곳으로 갈지 찾게 되잖아요. 그것을 추상화해서 같은 그림 찾기를 규칙으로 도입했어요. 이렇게 규칙으로 도입한 이유는 캐릭터 게임의 특성상 알기 쉬운 규칙을 사용하기 위함도 있습니다. 자신과 적이 번갈아가면서 카드를 고르게 되고요. 그리고 카드를 먼저 다 골라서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체력칸이 있어요. 이 체력칸을 모두 다 사용한 쪽이 이기게 되는 게임입니다. 적 AI는 카드의 위치는 모두 기억하고 있어요. 하지만 매 턴이 시작될 때마다 30%의 확률로 그 해당 패킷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까먹게 됩니다. 캐릭터 스킬을 설명드리기 전에 일단 게임을 진행을 조금 할게요. 현재 아래쪽에 보시면 스킬 사용이 활성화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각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배경으로 해서 만들어진 스킬인데요. 예를 들어서 TCP, UDP 같은 경우에는 SYN flood를 기반으로 한 스킬을 개발하였어요. 그래서 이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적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 위치에 있는 각 위치마다 어떤 걸 뽑았는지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그걸 50%의 확률로 잊어먹게 됩니다. SYN이 flood하면서 패킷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것을 형성화한 스킬이에요. 게임을 일단 계속 진행해서 어느 쪽이 끝낼 때까지 일단 계속 해볼게요. 정말 AI가 게임을 너무 잘해서 밸런싱 할 때 정말 많이 고쳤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게임을 함께하기 정말 좋은 AI가 나올 수 있어서 한편으론 기쁘면서도 한편으론 열심히 만든 AI가 조금 멍청해진 기분이라서 조금 슬픈 감도 있더라고요. 아까 요쪽에 네트워크층 카드가 요 안에 있었죠? 맞다, 카드 같은 경우에도 방금 보셨다시피 모습이 있잖아요. 이 경우엔 IPv4라던가 아니면 네트워크층 그런 식으로 이 게임 외부에서 나왔지만 캐릭터에 포함되지 않았던 요소들을 차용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게임을 종료하고 이제는 post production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패킷 커넥터의 경우에는 production 이후의 홍보와 관련된 post production으로서 이모티콘을 개발하게 되었어요. 게임의 메인 캐릭터가 TCP와 UDP인데 이 둘을 토끼 캐릭터로 만든 이 이모티콘은 현재 라인스토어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비록 8월부터 계속된 기획과 개발은 힘들었지만 제가 생각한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캐릭터를 만들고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건 굉장히 즐거운 일이었습니다. 또 동시에 제가 앞으로 어떻게 작품을 기획하고 나갈지 훈련과 훈련이 되고 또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더욱더 상세하게 알게 된 기분이어서 정말 뿌듯한 경험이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저의 패킷 커넥터의 작품 소개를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